우리는 상충되는 두 요소가 공존하는 이중적인 세계에 살고 있습니다. 위와 아래, 빛과 어둠, 빠름과 느림이 있듯이 돈도 마찬가지인데요. 돈도 외부 원칙이 있으면 내부 원칙도 있습니다. 성공하려면 자신의 에너지를 높여야 하는데요. 그러면 자연히 사람들이 당신에게 끌리게 될 겁니다. 왜 많은 사람들이 성공을 누리지 못하는 걸까요? 그 이유는 막대한 돈과 성공을 창출하고 유지할 능력이 없기 때문입니다. 현재 경제적인 자유를 누리지 못한다면 우선 뿌리부터 달라져야 하는데요. 다시 말해서 보이는 것을 바꾸고 싶다면 보이지 않는 것을 먼저 바꿔야만 합니다. 이는 보이는 것보다 보이지 않는 잠재력의 힘이 훨씬 강력하기 때문인데요. 돈, 부자, 건강, 질병은 우리들이 만든 결과물입니다. 생각이 감정을 낳고 감정이 행동을 낳고 행동이 결과를 낳습니다. 문제는 어렸을 때 돈에 대해 들었던 말들이 모두 우리의 무의식에 남아있기 때문인데요. 이런 말들은 의식하지 못하는 사이에 경제적인 생활을 운영해 나가는 청사진의 일부로 남기도 합니다. 경제 청사진은 우리의 경제적인 삶을 결정하기에 경제적인 성공을 지원해주는 청사진을 갖고 있다면 자연스럽게 자동적으로 성공하게 되는 결정을 하게 됩니다. 앞에서 말했듯이 변화의 첫 번째 단계는 인식인데요. 부자들이 생각하는 식으로 생각을 하려면 우선 부자들이 어떻게 생각하는지 알아야 할 겁니다. 부자가 되고 싶다면 우리의 삶의 운전대는 우리가 쥐어야 하는데요. 이런 믿음이 없다면 우리 인생을 스스로는 통제할 수 없다고 믿기 때문입니다.
부자는 돈을 벌려고 머니게임을 하고 가난한 사람은 손해를 보지 않으려고 머니게임을 하며, 그리고 부자는 부자가 되기 위해 집중하고 헌신하지만 가난한 사람은 부자가 되기를 바라기만 합니다. 또 부자는 크게 생각하고 가난한 사람은 작게 생각하는데요. 부자는 기회에 집중하고 가난한 사람은 장애물에 집중하고, 부자는 성공한 부자들에게 감탄하지만 가난한 사람은 성공한 부자들을 욕하기만 합니다. 부자는 긍정적이고 성공한 사람들과 사귀지만 가난한 사람은 부정적이고 성공하지 못한 사람들과 사귑니다. 부자는 결과에 따라 보상받는 것을 선택하지만 가난한 사람은 시간에 따라 보상받는 것을 선택하기도 합니다. 부자는 돈 관리를 잘하지만 가난한 사람은 그렇지 못합니다. 부자는 돈이 자신을 위해 일하도록 하지만 가난한 사람을 돈을 위해 일합니다. 마지막으로 부자는 계속 배우고 발전하지만 가난한 사람은 이미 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책 백만장자 시크릿은 말합니다. 항상 하던 일만 하면 가진 것만 갖게 된다고. 읽는 것만으로는 변화를 일으킬 수 없습니다. 진짜 성공하고 싶다면 지금 움직이세요. 지금까지 스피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